가장 부드러운 필러를 먼저 1cc를 좀 짜볼게요.
오.
다 짰어요. 요게 1cc예요.
덜 짠 거 아니에요?
다 짜서 해볼까요? 다 나와라, 더 나와라, <laughs> 더 나와라. 오늘 필러를 좀 준비를 했어요. 필러 시술이 할 수 있는 부위가 되게 많잖아요.
앞볼, 팔자, 옆볼, 이마, 코, 눈밑, 애교, 턱끝, 마리오네트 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뭐 제가 좋아하는 주름이나 흉터 쪽에 진행하는 그런 시술, 목주름에도 할 수 있고. 근데
그렇게 다양한 부위에 쓰이는 필러가 예를 들면 이마 필러 막 8cc, 8? 8이나 들어간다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코는 1cc로 해결이 되고, 그래서 필러 1cc가 실제 얼마나 건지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필러 점도의 차이를 조금 이제 직접 볼 수 있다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
닥터지훈.
요게 1cc예요. 같은 회사에 서로 다른 점도를 가진 필러예요. 요거는 조금 부드러운 거, 예를 들면 눈밑이나 뭐 입술에도 할 수 있고, 요 필러 같은 경우에는 한 중간 단계 해서 앞볼이나 팔자, 옆볼 요런 데 진행을 할 수 있고, 이마에도 처음에는 진행을 할 수 있고요. 요 필러는 좀 단단한 거, 예를 들면 우리 얼굴에서 필러를 넣었을 때 턱끝이나 코는 되게 단단하게 탁 힘있게 고정이 돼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점도가 다 다른 필러인데, 가장 부드러운 필러를 먼저 1cc를 좀 짜볼게요.
오.
다 짰어요. 요게 1cc예요.
덜 짠 거 아니에요?
다 짜서 해볼까요? 다 나와라, 더 나와라, <laughs> 더 나와라. 얘가 가장 부드러운 필러예요. 그래서 보통 눈물 고랑이나 아니면은 뭐 애교도 부드러운 필러를 사용하는데, 아니면은 뭐 입술 너무 딱딱한 걸 쓰면은 이물감이 너무 심하고, 그죠? 또 혈관의 위험이 있다 보니까 가장 묽은 필러.
어떤 느낌이에요?
만져보세요.
어? 어? 오. 약간 먹는 물젤리.
젤리 같은, 그죠?
먹는 물젤리.
그죠? 엄청 묽은 젤리 느낌이죠.
오.
그다음 두 번째가 이제 중간 단계.
오.
점도가 다른 것도 느껴져요.
맞아요. 얘가 진짜 중간 단계.
오.
조금 더 찐득함이 생겼어요.
네.
얘는 앞볼, 팔자, 옆볼 이런 적당한 점도를 가지고 확실히 볼륨감을 좀 채워주는. 왜냐면 이제 앞볼이나 팔자도 너무 딱딱한 게 단단한 게 들어가면 좀 이물감이 있겠죠. 그리고 막 피부도 땡기고 약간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가 단단한 거. 세 번째가 턱끝이나 콧대 쪽에 가장 단단하게 잡아주는 점도가 제일 높은 필러인데, 그쵸?
알갱이들도 보여.
여기는 좀 더 그 알갱이감이 느껴지죠.
오.
이렇게 해서 필러 1cc. 실제로 그냥 봐도 느낌이 좀 다르죠. 여기가 가장 물처럼 약간 보이고 있고, 중간 이렇게 가장 찐득하고 진하고 단단한 느낌.
네.
일반적으로 대략적으로 앞볼 팔자 같은 경우는 양쪽 합쳐서 노멀한 기준으로 한 2에서 3cc 정도 사용을 하게 되고요. 옆볼 같은 경우는 양쪽 합해서 2cc 정도? 물론 이제 많이 꺼지면 뭐 4cc까지도 쓸 수 있지만 그 정도 사용을 하게 되고, 턱끝은 거의 1이나 2에서 끝나요. 단단한 필러를 가지고. 코는 진짜 1cc로 끝납니다. 1cc 그 이상을 넣는다? 그거는 너무 과한 거예요. 정말 사고의 위험도 있고요. 너무 과한 거고, 눈물 고랑을 채우는 것도 가장 부드러운 필러를 사용할 때 양쪽 합해서 1cc를 저는 두 번에 나눠서 진행을 하고, 이마가 이제 아무래도 가장 용량을 우리가 이 가늠하기가 쉽지 않아요. 너무 용량이 다르다 보니까 추구하는 거에 따라서도 다르고, 그래서 이마 필러는 뭐 5, 10, 뭐 그 정도까지도 하죠. 이 1cc가 이렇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고, 실제로 시술을 하면서도 1cc 들어간 거를 같이 보죠. 이게 1cc입니다. 이게 2cc다. 이게 3cc다. 이렇게 직접 보면서 진행을 하는 거죠.